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이 트럼프와 해리스의 대선 토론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이번 토론은 이 미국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. 앞서 이번 토론 결과에 따라서 우리 국내 주식시장도 엄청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은 이 토론 일정과 이 토론이 주식시장에 미칠 영향, 각 후보들의 수혜주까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 트럼프와 해리스의 토론은 2024년 이 9월 10일 이 화요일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시간은 오후 9시부터 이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한국 시간으로는 이 9월 11일 이 수요일 오전 10시부터 이 11시 반까지 총 1시간 반 동안 진행을 합니다. ABC 방송에서 생중계를 하고요. 이 청중 없이 진행된다고 합니다. 이 토론이 당연히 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지난달 이 트럼프 대통령 피격 사건이 있었죠. 운 좋게 이 트럼프 대통령이 살아나면서 이 대선 승기를 굳혔다라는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 바이든에서 해리스로 이 민주당의 대선 후보 교체 후에 이 지지율 정체에 빠진 상황입니다. 반면 이 해리스 부통령은 뚜렷한 이 지지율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. 다만 이 양측 이 지지율 격차가 크지 않는 상황이라 언제든 뒤집힐 수 있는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합니다. 이번 미대선 토론이 또 한 번 변곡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번 이 토론이 이 전체적인 주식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우선 이 정치적 불확실성의 증가입니다. 이 토론 결과에 따라서 대선 후보 간 격차가 좁혀지거나 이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정치적 불확실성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 경제 정책 방향 전망입니다. 토론에서 두 후보의 경제 정책 방향이 드러날 것이고 이에 따라 이 투자자들 간의 이 경기 전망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, 특정 산업 영향입니다. 토론에서 다뤄지는 이 주요 이슈에 따라 이 특정 산업에 대한 이 투자 심리가 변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단기 변동성 증가입니다. 토론 직후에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. 투자자들이 어떻게 이 토론 결과를 해석하고 이 대응하는지에 따라 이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봤다면 이제 각 후보들의 수혜주를 알아볼 건데요. 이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 당선 가능성이 높아진다면 이 내놓았던 정책들이 반응이 올 겁니다. 금융 규제 완화, 인프라 투자 확대, 이 강경 외교, 이 암호화폐 지지 등이 해당 기업들의 이 성장 기회로 작용하고 있는 만큼 이 관련주들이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칠 거고, 해리스 관련주도 마찬가지입니다. 역시 정책 위주로 반응이 올 거고요. 특히 이 친환경 정책과 마리화나 합법화 이쪽이 좀 반응이 올 가능성이 큽니다. 자, 역시나 이런 국내 관련주들 한 번씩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.
근데 여기서 이 IMBC는 이 연관성이 불분명하지만 테마주로 엮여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최대한 이 불분명한 종목엔 투자를 안 하시는 게 좋겠죠. 그럼 이제 이 트럼프가 될 건지 해리스가 될 건지 이 불분명한 상황에서 투자하는 건 아마 도박성에 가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. 저 또한 어느 정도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다만 어떻게 상황이 흘러갈 건지 각 후보들이 여태껏 지내왔던 행보와 이 정책들을 공부를 해보면 어느 정도 흐름은 나오고 또 어떤 종목들이 움직일지도 예측이 되는 상황입니다. 자, 제 생각을 좀 더 추가적인 내용과 이런 부각받을 종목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. 위에 띄워드리는 번호 누르시고 이렇게 문자로 6번만 보내주시면 위에 토론에서 부각받을 종목과 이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저의 포트폴리오를 제공해드릴 예정이고, 또한 이 단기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로 이제 여러분들께 좀 재미를 좀 드릴 예정입니다. 자, 최근 수익 내역 보시면은 9월 3일 이 K옥션 이 3,800원 부근에 들어갔고요. 자, 바로 당일 30분도 안 된 채 이 K옥션 바로 슈팅이 나와주면서 이 매수가 대비 10% 이상의 수익을 청산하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기간은 짧게 수익은 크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요. 또한 지금 구독자 참여 이벤트를 하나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여러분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이 최대 수익 끌어올릴 수 있는 종목 나눔 진행해드릴 예정이고요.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저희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눌러주세요. 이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이 실시간 정보들 받아갈 수 있는 무료 텔레그램 링크가 하나 있을 거고요. 그 밑에 이 구독자 이벤트 참여 링크가 있을 겁니다. 이 링크를 터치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이벤트 참여 화면이 나오실 거고요. 본인들이 생각하고 있는 이 정답 체크하시고 이 종목 나눔 받을 번호만 기재를 하시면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. 꼭 번호를 남겨주셔야 이 종목 나눔이 가능하고요. 적어주지 않으시면 따로 드릴 방법이 없습니다. 많이들 참여하셔서 이 수익들 많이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